자, 천백이십일 번 가볼게요. 자, 지금 다음과 같이 원점하고 A점에서 주어진 직선의 수선의 발을 내렸어요. 피큐의 길이를 구하래요. 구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할 것 같아요. 자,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 되냐면은 이 문제를 풀 때 가장 간단한 것은 우선은 오피하고 에이큐의 길이 다 구하고 가도 되지만 우선 오피의 직선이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라서 금방 구해져요. 자, 얘하고 지금 수직관계라고 나와 있잖아요. 그러면 이 녀석의 기울기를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란 말이죠. 자, 그럼 이거하고 수직관계고 원점을 지나가니까 y는 삼분의 삼 x라는 걸 확인해 줄 수 있어요. 자, 그럼 요 직선하고 우리는 A점 사이에 뭘 구할 수 있죠? 거리를 구할 수 있어요. 그 거리값이 이꼴 뭐가 되는 거죠? 피큐의 길이랑 똑같다는 게 가장 간단한 풀이가 될 것 같아요. 그럼 A점하고 주어진 직선의 거리를 구해봅시다. 예, 우선은 직선의 방정식처럼 우리가 전체적으로 다 정리해서 넘겨주시고 얘하고 이, 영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시면 루트 십육 더하기 구분의 절대값 팔 빼기 영이 되겠죠? 그러면 결론적으로 오분의 얼마다? 팔이다고 간단하게 나올 수 있네요. 만약에 이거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라고 했을 때는 전부 다 구해줄 필요는 있겠죠.